안녕하세요. 국민부동산입니다. 오늘 보실 토지는 광주광역시 남구 월성동 일종 주거지역 전입니다. 사백오십칠 평 위치가 이렇게 나오죠. 아, 옆에는 마을이고 어, 그렇습니다. 에, 남구 월성동 음, 일종 주거지역 전 사백오십칠 평 마을 끝자락에 있습니다. 예, 마을이 형성돼 있고 마을 옆쪽에 예, 일종 주거지역 전 사백오십칠 평. 예, 다시 한번 위치가 나옵니다. 예, 마을 끝에죠. 뭐 마을 가운데 있으면 뭐 전원주택이나 뭐 이런 거 하나 지으려고 그래도 아무래도 신경 쓰이고 할 텐데 끝이니까 사생활 침해도 안 받고 집 한, 집 한 채 짓기로는 좀 크고 뭐 아시는 분들끼리 해서 한 두 채, 두 채, 세 채도 가능하죠. 사백오십칠 평이니까 세 채를 한다 해도 백오십 평이고 두 채를 해도 이백 몇십 평씩 되니까 상당히 크죠. 에, 그리고 여기, 여기는 위치가 남구 무학초등학교라고 있습니다. 무학초등학교 근처입니다. 그리고 어, 여기서 어, 에너지밸리 에, 도시첨단산단 남구 거기랑 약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혁신도시, 나주 혁신도시도 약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, 그리고 뭐 영산강, 영산강 뭐 자전거도로 있죠. 영산강 쭉 따라서 영산강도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, 자전거도 거기에 자전거도로도 있죠. 그 승촌보, 남구 승촌보도 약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, 그야말로 시골 농경지입니다. 그러나 아, 예, 내려와서 찍었습니다. 그러나 여기는 일종 주거지역이라 전원주택 짓기는 참 좋죠. 그 지대도 약간 높아서 살짝 올라가는 길이 보이죠? 여기다가 이제 전원주택 자리로는 딱 좋습니다. 전원주택이라는 게 마을 한가운데 있으면 아무리 그래도 좀 사생활 치맥도 될 수가 있죠. 여기는 끝에라. 그리고 마을하고 너무 떨어지면 좀 외롭죠. 전원주택이 섬처럼 떨어져 있으면. 근데 마을 끝자락이라 아, 딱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지대가 좀 높죠. 여기서 봐도 음, 앞에가 튀었죠. 전망이. 에, 앞쪽은 이제 저기 광주 서구 서창 쪽, 어, 좌측은 아, 영산강, 뒤, 뒤에는 뒤쪽으로 쭉 가면 나주 혁신도시입니다. 그리고 무학초등학교 옆에 있고 에너지밸리, 첨단 도시산단 다 있고, 좌우지간 전원주택으로는 한가지고 조용하고 전원주택 짓기로는 딱 좋습니다. 음. 남구는 대부분이 개발 제한구역입니다. 제 일종 주거지역이 별로 없습니다. 전원주택 부지로 괜찮은 땅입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국민부동산티비입니다.